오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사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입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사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입니다. 읽겠습니다. 그런즉 내 사랑하는 자들아, 우상 숭배하는 일을 피하라. 나는 지혜 있는 자들에게 말함과 같이 하노니 너희는 내가 이르는 말을 스스로 판단하라. 우리가 축복하는 바 축복의 잔은 그리스도의 피에 참여함이 아니며 우리가 떼는 떡은 그리스도의 몸에 참여함이 아니냐. 떡이 하나요 많은 우리가 한 몸이니 이는 우리가 다 한 떡에 참여함이라. 육신을 따라 난 이스라엘을 보라. 제물을 먹는 자들이 제단에 참여하는 자들이 아니냐. 그런즉 내가 무엇을 말하느냐? 우상의 제물은 무엇이며 우상은 무엇이냐? 무릇 이방인이 제사하는 것은 귀신에게 하는 것이요 하나님께 제사하는 것이 아니니 나는 너희가 귀신과 교제하는 자가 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너희가 주의 잔과 귀신의 잔을 겸하여 마시지 못하고 주의 식탁과 귀신의 식탁에 겸하여 참여하지 못하리라. 그러면 우리가 주를 노여워하시게 하겠느냐? 우리가 주보다 강한 자냐? 아멘. 어, 어, 저는 믿는 가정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제사 드릴 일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제사 때문에 어, 큰 고민을 하거나 큰 걱정을 하지 않고 좀 무난하게 어린 시절을 보낼 수 있었습니다. 제사, 제사는 뭐 그냥 드리면 안 되는 것일 뿐 어, 제사라는 소리를 들을 일도 저에게는 별로 없었습니다. 뭐 가끔씩 들을 일은 주일학교 다니던 시절에 명절날이 가까이 오면 어떤 전도사님께서 제사 드리면 안 된다 이렇게 설교하실 때 그때 가끔씩 제사라는 단어를 들었습니다. 또 뭐 좀 더 강하게 말씀하시는 분은 제사 안 드려서 쫓겨나면 우리 집으로 와라, 내가 앞으로 재워줄게, 이런 말씀하실 때 제사에 대해서 듣는 게 전부였습니다.
그래서 저에게 어린 시절에는 제사라는 말은 남의 이야기처럼만 들렸습니다. 나중에 나이가 들어서 군대를 가서 명절이 되었을 때 군부대 안에서 명절 행사로 제사 지내는 것을 처음 보았습니다. 그때 제사상을 보면서 참 신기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제가 충격적인 모습을 보았습니다. 같이 군대 안에 있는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 중에 몇 명이 진짜로 제사상 앞에서 절하는 모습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어, 뭔가 혼란스러웠습니다. 분명히 집사님 아들이라고 들었는데 제사상에 절하는 모습을 보면서 교회 다니는 사람이 제사상에 절을 하다니 우상숭배가 분명한데 라는 생각을 하면서 그때 그 모습이 저에게는 너무 충격적이었습니다. 또 대학을 다니고 직장 생활을 하면서 연중 행사처럼 고사를 지내는 것도 보았습니다. 이런 것을 보면서 들었던 생각이 있습니다. 제사가 남의 이야기가 아니었구나. 또 직장을 다니다 보면 또 다른 이유로 충분히 부딪힐 수 있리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바울 시대도 그랬나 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제사같이 우상숭배하는 일을 피하라고 했습니다. 먹는 것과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도 언급합니다. 그래서 십팔 절에 보면 제물을 먹는 자들이 제단에 참여하는 자들이 아니냐라고 합니다. 무슨 뜻일까요? 왜 음식을 먹었다고 우상숭배와 연관시켰을까요? 우상숭배하는 장소에 참여하는 행위가 우상숭배에 해당한다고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에게 바울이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구약시대 경배자가 제단에 드려진 제물을 먹음으로 그 희생의 제물과 연합되었음을 상징적으로 나타내듯이 성만찬의 참여는 곧 그리스도와 연합되었음을 상징적으로 나타내는 것입니다. 이것을 좀 더 자세히 말하면 구약시대 이스라엘 사람들은 화목제의 희생제물은 그것을 바친 자와 제사장들이 나누어 먹었습니다. 이는 희생제물과 자신이 일치되었음을 나타내는 상징적인 행동으로 하나님과의 화목 및 일치를 의미합니다.
이러한 논리는 제물이 제단에 드려지는 제물을 먹는 것은 곧 제단에 참여하는 것이다. 제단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곳이므로 제물을 먹는 것은 곧 하나님을 예배하는 행위다. 또한 하나님과 교제하는 행위라는 의식으로 성립된다. 바울은 바로 이러한 논리를 우상에게 드리는 제사에 결부시켜 우상에게 드리는 제사에 참여하여 음식을 먹는 것은 곧 우상의 배후에 있는 악한 영을 예배하고 그와 교제하는 것이라고 지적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십일 절에 보면 너희가 주의 잔과 귀신의 잔을 겸하여 마시지 못하고 주의 식탁과 귀신의 식탁에 겸하여 참여하지 못하리라 라고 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먹는 것을 조심해야 합니다. 그리고 제사상의 음식은 먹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먹음으로 우리도 같이 참여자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참된 그리스도인으로서 먹는 것까지 조심하고 있는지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과연 하나님을 온전히 잘 섬기고 있는지, 지극히 작은 부분에서도 잘 하고 있는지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만약 말씀에 어긋나는 부분이 보이신다면 바른 신앙인으로 성장하기 위해 노력, 또 노력하시기 바랍니다. 그리하여 참된 신앙인으로서 바르게 성장하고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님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